안녕하십니까? 북조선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 961회 방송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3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2분입니다. 미국 동부 표준 시간으로 오전 7시 2분입니다. 어젯밤에 제가 자리에 누워서 잠에 들려고 비몽사몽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이스라엘이 지금 이란의 핵시설을 폭격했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또 제가 또 급하게 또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에게 전화해가지고 이 상황을 알리고, 그러니까 다른 분한테서 저한테 전화로 연락이 온 겁니다. 이란 핵시설을 때렸다고 초토화시켰다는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화를 받고 다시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에게 전화해가지고 사실을 알렸습니다. 상황을 알리고, 그리고 대통령 승인을 받아서 제가 어제 밤에 긴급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긴급 방송하면서 제가 마지막 말미에 이제 한마디 했던데 그걸 지금 오늘 요 시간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가 2019년 4월에 북한 망명정부 건국식을 했습니다. 북한 망명정부가 건국됐습니다. 그리고 그해 11월에, 2019년 11월이지. 2019년 11월부터 저희가 조국 해방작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 조국 해방이라는 게 뭔가 북한을 해방하는, 그러니까 북한 해방작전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북한 망명정부의 군대가 따로 있습니다. 군첩대라고, 군사첩보부대라는 이 조직이, 군사조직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망명정부의 군첩대가 단독으로 북한을 해방하는 그런 군사계획을, 작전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단독으로 할 수가 없죠. 우리 힘으로. 이제 뭐 다 이제 여러 이제 유엔 및 뭐 한국, 그다음 뭐 미국 이런 여러 이제 <clears throat> 자유민주 국가들의 지원을 받아서 해야 되지. 그러나 일단 계획의 중심에는 북한 망명정부 군첩대가 서 있는 중심에서 활동하는 그런 이제 군사계획을, 작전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북한 망명정부 군첩대가 진행하는 북한 해방작전 계획의 제일 마지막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런 이제 문장이, 문구가 있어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사이에 중동전쟁 시기에 아랍 국가들 편에서 참전했다가 이스라엘 군에게 체포된 인민군 포로들을 조국으로 데려온다. 북한 망명정부가 이 문제를 제기하고 가능하면 미국으로 데려온다. 그들을 자공군첩대의 군사고문, 군사교관으로 채용하겠다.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공군첩대라는 게 우리 북한 망명정부 군첩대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자유인권공화국을 줄여서 자공이라고 부릅니다. 자공. 자공군첩대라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은 조선민주인민공화국을 인공이라고 그러죠. 인공. 우리는 조선자유인권공화국이기 때문에 자공입니다. 그래서 자공군첩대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있는 북한군 포로들을, 조선인민군 병사들을 데려다가 자공군첩대에서 군사교관, 군사고문으로 사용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 2019년 말 2020년 초에 이제 저희가 조국해방작전 계획이라는 문서를 계획을 수립하면서 만들면서 문서를 만들면서 그때 이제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의 명령을, 관련 대통령의 명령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명령 제0000호, 이건 비밀입니다. 몇 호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포로로 억류되어 있는 북한군 포로들을 구조할 때에 대하여, 이렇게 명령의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선자유인권공화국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은 헌법 제00장, 제00조, 제00항, 제00목에 근거하여 다음과 같이 명령한다.
제1차로부터 시작하여 지금까지 제6차까지 진행된 중동전쟁 기간에 북한은 여러 아랍권 국가들을 정치, 경제, 군사적으로 지원하였다. 특히 수리아에서는 북한군이 직접 참전하였으며 기타 하마스, 헤즈볼라, 팔레스티나 해방기구 등의 테러 단체들의 북한군 교관이 다수 파견되어 있다. 이들은 아랍 이스라엘 전쟁 과정에서 이스라엘 군에 의해 체포된 자들이 다수 있다. 이들 이스라엘에 억류되어 있는 북한군 포로들을 미국으로 데려오는 작전을 시행할 것을 명령한다. 이 명령을 실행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정부와 모사드와 대화하고 교류할 것을 명령한다. 이스라엘 정부가 이들 북한군 포로들을 석방하는 형식을 취하면 북한 정권은 자국민이 파병된 적 없다고 하면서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이들은 탈북자가 된다. 이들을 난민으로 인정하는 방식으로 미국으로 데려온다. 이들을 북한 망명정부 군첩대에 입대시켜 조국 해방작전에 기여하도록 지도한다. 이와 관련된 필요한 조치는 부통령과 국무장관이 세부 사항을 작성하고 시행하도록 한다. 국무장관은 7월 둘째 주 수요일 오전에 대통령을 면담하고 이행 결과를 보고하여야 한다. 2021년 6월 7일 토요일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000 발표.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명령으로서 이렇게 이스라엘에 있는 북한군 포로들 데려오는 그런 작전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성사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있는 북한 군인들은 이미 석방됐습니다. 석방돼서 이스라엘 땅에서 이미 이스라엘 땅에서 난민 자격으로 살고 있어요. 이스라엘 모처에서 난민 자격으로 살고 있는데 이스라엘 정부가 엄격하게 통제하기 때문에 그 제한된 구역 안에서, 특수구역 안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할 뿐입니다. 야외로도 못, 아니, 야외가 아니라 밖으로 나가지, 그러니까 그 지역 밖을 나가지 못하고 그 안에서, 예, 있습니다. 생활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가명, 이름을 다 바꾸었고, 그래 이스라엘 증명서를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스라엘 저기 그러니까 유대어, 아니 히브리어도 다 배웠고, 그렇게 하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알기로는 이스라엘 정부가 평양 정권하고 그걸 했습니다. 만나서 회담을 했어요. 담판을 했어요. 담판해서 이 포로를 데려가라. 이 포로들이 조국으로 돌아가겠다, 북한으로 돌아가겠다 그런다. 데려가라. 그러니까 북한 정권은 우리는 그런 포로가 없다. 우리는 시리아나 무슨 헤즈볼라나 무슨 하마스나 팔레스타인 그 해방기구 PLO라 그러나? 그전에 PLO 그는 누구더라 그죠? PLO 수장이 아이고 야시르 아라파트. 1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평양에 와서 김일성한테서 돈하고 무기를 받아가던 사람이 있는데 그 돈 무기 가게 된 그게 다 누구 거예요? 북한 인민의 피땀이라고. 그렇게 해서 받아다가 했는데 그 북한 정권은 우리는 그런 일이 없다. 없다. 딱 자른 거 없다. 그리고 우리는 아랍 국가에 시리아에 군인을 보낸 적 없다. 우리는 모르는 사람들이다. 딱 이렇게 딱 잡고 있습니다. 북한 평양에 그 형제산 구역하고 그다음 강동구 쪽에 가게 되면 강동군 평양시죠. 그쪽에 가게 되면 그 아랍에서 온 그 테러 단체 구성원들을 훈련시키는 특수시설들이 그 훈련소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하마스니 헤즈볼라니 그다음 뭐 알카에다니, 예? 그다음 무슨 뭐 PLO니 이런 데서 이제 그다음 그 저기 저 앙골라, 그다음 무슨 모잠비크, 짐바브웨, 그다음에 뭐 저기 어디 저기 저 알제리 뭐 이런 데서 이제 그 테러 그 나라에서 선발된 테러 분자들을 평양에서 데려다가 훈련시켜서 다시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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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또 북한에서 교관들이 직접 파견돼서 가서 해줬고 훈련시켰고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군사작전을 이스라엘의 군사작전뿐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는 모든 국가에서 이스라엘 국가에서 하고 있는 모든 활동에 대해서 전적으로 무조건 지지합니다. 대단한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 진짜 요만합니다. 요만한, 요 손끝만 해. 그 아랍권 전체, 그 거대한 아랍권 가운데 딱 아랍 나라들이 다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그 모든 아랍 나라를 다 제압한다고. 대단한 나라예요. 이스라엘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뭉쳐서 죽기 살기로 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죽기 살기로 조국을 지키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한 겁니다. 이스라엘은 여성들도 의무적으로 군대 가야 돼요. 의무적으로. 전 국민 남자 여자가 다 총 쏠 수 있어요. 우리 배달민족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똑똑해요. 너무 똑똑해. 너무 똑똑하고 학력도 높고 IQ도 높아. IQ, EQ. 응? 그 다음 요즘 또 무슨 Q 하나 나오는 게 세 가지인데 GQ든가 GQ? 높아요. 높은데 너무 똑똑하니까 지가 잘났다고 기고만장해가지고 뭉치를 못해. 뭉치를 못해. 그래서 똑똑한 사람들이 몇백만 명이 있어도 뭉치지 못하면 힘을 못 씁니다. 그러나 모조리라도, 모조리들이 어리숙하고 바보들이라도 똑똑한 지도자가 나와가지고 딱 뭉치면 그게 무서운 거예요. 일본 보세요. 전 국민이 그냥 똘똘같이 뭉쳐가지고서, 예? 태평양 전쟁 일으키고 대동아 공영권 한다고 하면서 그 아시아의 넓은 나라들 점령했다잖아요. 미국만 건드리지 않았으면 일본 아마 지금도 일본을, 미국이 정말 일본이 미국을 건드려가지고 일본이 미국을 건드려가지고 미국이 일본을 때리지, 핵폭탄을 때리지 않았으면 지금도 우리 한민족은 지금도 일본하고 같이 살아야 돼. 이미 다 동화돼서 아마 일본 사람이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은 개개인은 너무 똑똑해. 근데 지가 잘났다. 다 지가 잘났다. 자, 우리도 우리 배달민족도 우리 단군민족, 우리 한민족도 똘똘 뭉쳐서 이스라엘의 모범을 따라 배워서 똘똘 뭉쳐가지고 남북한 통일하고 만주의 우리 영토를 되찾고 그래 봅시다. 한번 좀 그런 나라를, 그런 세상을 좀 만들어 봅시다. 이런 정말 이거 응?
전 세계적으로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파한다는 속담 있는 가진 나라는 우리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아니, 대한민국밖에 게 아니라 우리 한민족밖에 없어요. 북한도 똑같고 남한도 똑같고 국민들이 똑같아. 남이 뭘 잘 되면 박수 치주고 칭찬해줘야지. 특히 사촌이면 친척이 아닙니까? 친척이 부자가 됐다 했는데 왜 배 아파합니까? 야, 잘 됐다. 야, 너 땅 샀다며 이번에 나 좀 그 땅 나한테 주진 못해도 그 요만큼 좀 나 좀 붙이게 좀 공짜로 좀 붙이게 해줘. 이게 찾아가서 축하해주고 부탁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협력해야지. 땅 샀다니까 배 아파하고 말이야. 저 새끼 망해라. 그냥 뒤져버려라. 그 땅 그냥 그냥 홍수나서 쓸려버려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요렇게 고약한 민족이 우리 한민족이에요. 얼마나 못된 민족인가 보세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그렇게 정말 적응력이 강하고 정착을 잘하는, 외국에 나가면 정착을 잘하고 적응력이 강한 사람들이 중국인들하고 유대인들입니다. 근데 한국에서만, 우리 한반도에서만은, 북한이나 남한이나 한반도에서만은 차이나타운이 그냥 기를 못 펴. 그냥 비실비실 해가지고 그냥 겨우 그냥 차이나타운 명맥만 유지하지 뭘 상권을 장악 못해. 유대인들도 상권을 장악 못해. 한국이나 북한에서 힘을 못 써. 그만큼 우리 한민족이 지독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배달민족이 정말 지독한 사람들이에요. 배타적이고. 네. 명심합시다. 명심하고 우리 좀 고칩시다. 좀 고쳐서 잘못된 점들 고쳐나가면서 개량하면서 좀 어떻게 좀, 응? 나라다운 나라에서 살아봅시다. 요만한 나라에서 그것도 또 남북으로 찢어져 가지고 또 남한 안에서도 무슨 영남이니 호남이니 무슨 뭐 좌파니 우파니, 응? 찢어지고, 북한도 요만한 나라 안에서 또 그 안에서 찢어져 가지고 무슨 뭐 황해도니 함경도니 하고 싸우지 말고 좀 합쳐가지고 그리고 만주도 되찾아가지고 강대국이 돼서 좀 살아봅시다. 원래 옛날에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우리 단군조선 시기에는 말이야, 응? 사람들이 모두 아주 배짱이 두둑하고 그래서 군자의 나라였 아니었어요. 우리가 군자의 나라였다고 그때는. 그때는 이 중국의 짱개들이나 뭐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이 말이야, 단군조선을 군자의 나라라 그리고 모범의 나라, 모범적인 나라, 고구려를 세계 최강의 강대국이라고 존경했다고.
고구려 군대가 10만도 안 되는 군대가 그 수양제 300만 원 죽여버렸잖아요. 물리쳤잖아요. 그 10만도 안 되는 군대 가지고 어떻게 물리치? 딱 전쟁이 일어나니까 전 국민, 고구려 국민, 전 국민, 남자고 여자고 다 군인인 거야. 남자고 여자고 다 군대가 되는 거야. 없어. 그냥 여자고 남자고 애고 어른이고 뭐 노인까지 몽땅 다 그냥 다 전쟁 나니까 다 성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군인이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싸우는 거야. 지금 이스라엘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배달민족도 좀 그런 좀 옛날에 우리 웅대한 그 조상들이 넋을 이어서 얼을 이어받아서 좀 제대로 살아봅시다. 이 거지같이 산 지금 꼴박선 정말 에휴. 나라가 이렇게 작아지니까 사람들이 마음도 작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사사하게 그냥 그 동네 옆집하고 싸우고 자기 사촌 땅 사면 배 아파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 좀 꿈을 좀 크게 가지고, 야, 만주 이놈들 이거 만주 우리 땅이야. 나는 그 만주를 평생 내 목표, 내 인생의 목적은 평생 내 인생의 목표는 평생의 내 인생의 목표는 만주 땅을 되찾는 거야. 만주 땅을 직접 점령해서 찾지 못하면 하다못해 내가 큰 기업을 만들어가지고 만주에 가서 큰 기업이라도 운영해가지고 만주를 아예 내 경제적인 내 영토로 만들 거야. 이런 좀 배짱 가진 그런 웅장한 웅대한 그런 배짱 가진 그런 사람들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요만한 땅에 살다니까 마음도 요만해져가지고 그냥 자기네 땅 안에서 요만한 땅 안에서 서로 그냥 치고받고 싸우면서 지랄 발광들을 하는 거예요. 좀 한번 좀 제대로 살아봅시다. 제대로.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을 폭격해서 초토화시킨 것에 대해서 두 번째 방송을 하면서 겸사해서 한국 이야기를 좀 하는 겁니다. 이란이 무슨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뭐 이스라엘하고 뭐 대응한다 그러는데 대응해봐야 어쩔 거야. 힘으로 안 되는데 집단이들은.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붙어 있으면 또 문제가 다르지. 그러면 이란이 쪽수가 많으니까 밀어붙여 보겠지. 근데 뭐 가운데 다른 뭐 시리아니 무슨 그다음에 이제 이라크 이런 나는 가운데 나라들이 있고 시리아, 이라크 다 미군이 지금 주둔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란의 육군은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어요. 기껏해야 무슨 뭐 저 미사일 몇 번 쏘겠지.
비행기는 뭐 전투기는 뭐 뛰어봐야 고물 전투기 띄우면 다 떨어져 나갈 거고. 그러니까 이란 땅 안에 앉아서 미사일 쏘겠는데 지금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해서 정식으로 전쟁 상태를 선포됐기 때문에 이 미사일도 못 쏴요. 이란이 미사일 쏘면 그냥 모조리 그냥 다 그냥 박살내버립니다. 쏘기도 전에 벌써 이스라엘 전투기들이 다 까버리는 거예요. 어쩌겠어. 그냥 죄 맞아야 돼. 힘이 없으면 주워 맞아야 돼. 그렇게. 그렇게 주둥이로 그냥 주둥이로 아가리 파이터 주둥이로 싸우다가 이란도 그냥 또 꾹 쭉 쭈그러들어가지고 그냥 또 아락하고 있을 겁니다. 옛날에 옛날이란데 81년도에 사담 후세인이 얼마나 기가 아주 그냥 사나웠어요. 그런데도 뭐 핵을 때려 맞은다고 그냥 찍소리 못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세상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힘이 정의예요. 힘. 정의와 진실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정의와 진실. 진실은 있어요. 어떤 사건에 대한 진실. 세월이 지나가면 진실은 다 밝혀집니다. 아무리 어떻게 잘 포장하고 감추려고 해도 진실은 포장됩니다. 그러나 정의는 없어요. 정의는 힘입니다. 오직 힘, 국력, 힘이 정의입니다. 그리고 승리한 자가 역사에다 역사를 남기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니 무슨 정의라는 말 그따위 그거 믿지도 마세요. 그래서 저는 진실이라는 용어는 인정합니다. 진실은 진실, 사실 어떤 일에 대한 사실은 그건 세월이 지나가도 숨길 수 없고 꼭 드러나니까 그래서 진실이지만은 정의라는 건 오직 승자의 무기입니다. 승자가 자기를 포장하는 그런 수단일 뿐입니다. 정의는. 그리고 선과 악이라는 것도 없어요. 힘 있는 자는 선이고 힘 없는 자는 악이 되는 겁니다. 이런 냉정한 이런 국제관계 그리고 국가관계 사회관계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한국이지 아니 한국뿐 아니지 한국 그리고 북조선 국민들이 민초들이 대갈통이 정신 차려야 돼요. 네, 이것으로 이스라엘 지지 방송 두 번째 방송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